예, 여러분, 봉건주의보다 민주주의가 좋다는 거 모두 동의합니다. 그럼 도대체 왜 좋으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봉건제도는 태어나서 신분에 의해서 모든 게 일생의 모든 것이 대부분이 결정이 됩니다. 태어난 신분에. 하지만 민주제도는 태어난 신분보다도 각자의 노력에 의해서 일생 중에 세상에서 자신이 하는 노력, 그것이 더 인생에 많이 영향을 미칩니다. 예, 이런 얘기는 뭐냐면은 하늘의 일을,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서 태어난다는 것은 하늘의 일이죠. 하늘에. 예? 태어나기 전에 하늘에서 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땅에서 이렇게 무슨 노력을 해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사회는 말하자면 하늘에서 많이 했던 일들을 땅에서 하는 거니까 하늘의 나라가 땅에 이루어지는 그러한 효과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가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는 것이 우리의 이제 모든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니까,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정의로운 것이고, 신의 뜻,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이니까, 그래서 더 이제 이것이 가능하게 되는 사회, 인간 스스로가 자기를 책임질 수 있는 그럴 정도의 영혼적 수준이 된 사람이 많은 인간 세상에서는 이것이 더 좋은 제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과거에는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 어떤 영향력을 많이 미치고 지도 계층으로 이렇게 역할을 하기 위해서 관직이라든지 여러 그냥 중요한 자리를 선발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것이 기준이 되었냐면은 문벌에 의해서 많이 되었었죠. 그러다가 이것이 어떻게 됐냐면은 과거 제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제도.
세상에서 얼마나 학습을 하고 세상의 일에 얼마나 자기가 능숙하냐 이런 것을 통칭적으로 전체적으로 시험을 해가지고 그것이 우수한 우월한 인재를 선발하는 거. 그러니까 문벌적으로 하늘에서 태어나기 전에 하늘에서 유리한 집안을 영적 영혼 상태에서 태어난 사람이 우위를 점하는 것이 아니라 지구상에서 자신이 새로 노력해가지고 얼마나 이것을 습득하고 지상의 지식을 누가 더 많이 가지고 있느냐로 선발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도 어떤 불만을 가진 세력이 있냐면 어느 세상이든지 어느 그 사회이든지 그 나라의 전통 문화의 주류인 이제 민족이 있고 비주류인 민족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도. 근데 그 비주류인 민족은 그 나라 민족 문화와 그 나라의 여태까지 쌓아왔던 지식 문화의 그 적응성이 덜합니다. 그러니까 주류 그런 민족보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세상에서 정한다기보다는 이것도 결국은 그 민족들의 유리한 것이 아니냐. 구체적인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이제 2000년 동안 한국에서 살아왔던 민족들, 신라 고려에서 살았던 민족, 이런 사람들이 이제 한자를 비롯한 전통 학문들을 더 많이 알게 되고 이러한 사람들의 영적 후손들이 더 유리하다 이거죠. 지식교육을 많이 받기에 유리하고, 그 반면에 이제 조선 때 합병된 여진족이라든지 몽고 여진족 출신들은 유목을 생활했기 때문에 책에 의한 지식 그런 것들을 습득에 더 유리하지가 않죠. 그래서 그 신분 차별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과거 시험을 보면은 이것이 이게 차이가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뭐 이 말이 좀 공허하게 들리면 미국의 예를 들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시험 과목을 아무리 공정하게 해도 그러니까 그 백인들보다 흑인들이 그 시험 성적이 더 못합니다. 이거는 흑인들이 뭐 열등해서가 아니라 대체적으로 이제 물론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은 인연을 이어서 태어나는 사람들이, 백인들은 그 유럽 문화, 영어권 문화 이런 쪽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더 이게 유럽 문화 그런 것이 지식의 주류가 돼 있으니까 그것을 시험 보고서 성적을 내는데 더 유리하고, 흑인들은 아프리카 그런 이제 어떤 예체능계에서는 지금 흑인들이 유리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음악이라든지 체능 이런 데에는 좀 유리할지 몰라도 유럽 위주의 지식교육에는 아무래도 불리합니다. 대체적으로 흑인들의 전생 구조도 또 그렇게 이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도 그러니까 뭐 인종 쿼터제 여러 가지 이제 순수한 성적만의 그 선발을 자꾸 이유를 달고 그리고 실제로 그러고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래서 이 과거 제도가 계속 이어진 것이 뭐 일제시대에도 이어지고 그래가지고 해방 후에도 이어진 것이 뭐냐면은 그 시험 성적 입시에 의한 선발에 의한 엘리트 선발입니다. 이것이 이제 중고등학교 계속 이어져 왔죠. 근데 이것을 계속 그렇게 비주류 민족들이 그 반항을 합니다. 이건 자기네들이 상류층에 올라가기에 계속 불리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엘리트 형성을 하는 것이. 그렇게 해서 그 잡음이, 그 불만, 이것을 무마한 것이 뭐냐면은 추첨제도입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시대에 그 중학교, 고등학교를 전부 추첨을 했죠. 이것이 그 오늘날 이게 상당히 오랫동안까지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 추첨제도에 있어서는 여당, 야당 뭐 다 뭐 이렇게 별 얘기를 안 씁니다. 어디 쪽에선 추첨이 나쁘다, 어디선 괜찮다 그런 얘기도 안 하고 서로 그냥 다 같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추첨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추첨이란 것이 그럼 순전히 무작위에 의한 것이 의한 아주 그냥 그야말로 랜덤, 뭐 그냥 누구도 책임질 수 없는 그런 것이냐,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성경의 요나서를 보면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그러니까 그 배가 풍랑이 돼서 그 아주 그냥 위험하게 돼 있는데 풍랑을 만나서 여기 타 있는 사람 누구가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가 우리는 알 수 없으니까 제비를 뽑기로 하자. 그래가지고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배에 탔기 때문에 그렇게 배가 출렁거린다. 이런 것을 풍랑을 만났다. 그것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무작위로 제비 뽑기를 했지만 거기 다 신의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고등학교 때 이제 그 평준화 그렇게 입시가 되었을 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이런 시험을 봐서 합격했다면 몰라도 이건 뺑뺑이 그렇게 해서 합격 들어왔으니까 이건 나하고 별 인연도 없고 관계도 없는 애들이다. 그러니까 별로 이제 고등학교 동창 그런 걸 중요시하지 않았는데 뭐 다른 분들도 그런 사람 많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입시라는 거에서 한 학교를 다닌다는 것이 그 단순히 성적 혹은 그런 것도 아니고, 여러분 그 대학 입시 본 분들은 알겠지만은 실력이 충분히 되는데도 더 어느 학교는 안 되고 다른 학교로 가고 뭐 어떻게 운이 좋아서 어떻게 가고 그런 경우들이 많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그 학교를 같이 다닌 사람들은 그만큼의 인연이 같이 뭉쳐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저의 소설 꿈꾸는 여인의 영혼 여정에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대학은 그렇다 치고 고등학교도 제가 좀 그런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같은 경동고등학교 뭐 그렇게 나왔어도 거기 있는 사람들의 어떤 비록 이제 성적 분포는 좀 이제 널리 퍼져 있더라 하더라도 입시 이 시험 볼 때보다도 뭔가 좀 느낌이 좀 비슷하고 어떤 사회에서 노는 그런 것이 좀 비슷합니다. 아주 뭐 주류로서 화끈하게 나서지는 않으면서 그러면서 뭔가 좀 어느 정도는 좀 이름을 낼 듯 말 듯한 위치는 차지하는 친구들이 좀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록 뺑뺑이의 고등학교라도 그게 다 인연이 있고 그 하늘의 신의 뜻에 의해서 모아진 거다. 이렇게 우리는 진지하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은 이 추첨 제도가 그럼 신의 뜻이니까 옳으냐? 그게 아닙니다. 이 문벌 제도로 인재를 뽑거나 그보단 덜하지만 과거 제도로 인재를 뽑았을 때, 그러니까 최근에 입시 제도도 다 마찬가지죠. 이럴 때에도 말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공정하지 못하느니 뭐가 어쩌다느니, 예? 예, 과거 제도, 그러니까 입시 제도에 대해서는 겉으로는 뭘 어떻게 비주류 민족이 말을 못하지만은 자꾸 뭐 입시 위주의 제도가 뭐 어떻게 자꾸 입시 맞는 그것이 어떻다. 그럼 뭐 어쩌겠다는 겁니까? 문벌로 뽑겠다는 거? 근데 문벌 제도 이렇게 정실로 이제 어떤 좋은 환경에 학교를 뽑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떤 말이 많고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선발 과정의 책임자는 굉장한 비난을 들어야 합니다. 그 책임도 져야 되고, 최근에 이화여대 그 몇 개 그거 어떤 한두 사람 봐준 거 가지고도 엄청난 처벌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건 인간의 사회에서의 처벌이죠. 이 과거 제도에 있어서도 과거 제도가 공정하지 못하면은 이게 처벌을 받게 되고, 설사 공정하다 하더라도 그런 이제 비주류 민족들을 입시 제도 자체, 예? 학문에 의한 지식 학습에 의한 그 인재 선발 그 자체가 불리한 비주류 민족들 출신은 이것에 대해 불만을 받고 저주를 하고, 비난을 합니다. 이게 전부 인간 사회의 저주죠. 근데 추첨을 하면은 여기서 면피라, 속된 말로 면피, 모든 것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 말은 뭐냐면은 내가 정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정했는데 이게 뭐 난데 무슨 소리냐. 이런 아주 그냥 이런 그 모진 그런 세상의 어떤 비판과 그 견제 이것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바로 추첨입니다. 그럼 이 추첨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이 세상 지구에서 그 책임자는 추첨 제도를 그 위반해 가지고 제도를 실시한 책임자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편안히 살다 뭐 공무원 월급 받고 연금 잘 받고 그러다 평온히 죽겠죠. 예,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그럼 그걸로 끝이냐? 제가 처음에 이제 하늘의 뜻이 땅에서 내려온다는 그 봉건제도에서 민주제도로 바꾼 것에 이것은 이제 모두가 좋다고 인정하는 것이죠. 이것이 좋은 이유는 봉건제도에서 상당 부분 인간의 모든 많은 운명이 신에 의해서 하늘에서 정해졌는데 땅에서 정해졌기 때문에 이것이 민주제도가 좋은 것이고, 이것이 뭐 봉건제도는 결국은 그 제정일치 시대의 잔재입니다. 그 지도자가 모든 그 신에 물어봐가지고 하나님께 물어봐가지고 세상 제도를 모두 이제 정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이제 그 신에 의한 이런 결정, 이런 신탁에 의한 어떤 통치 이런 것이 신탁 통치 아닌 게 신에 의한 통치가 이제 여러 주관성이 있고 불확실한 게 많고 그러니까 결국 재정 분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된 것이 이제 그 봉건 시대 때도 겉으로는 다 그 재정 분리를 노력했고 지금 민주 시대에는 그야말로 재정 분리를 노력하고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지도자가 종교적인 계시라든지 무당굿 같은데 뭐 의지한다 그런 소문이 나면 엄청난 비난과 그 탄핵을 받는 것이 지금의 세상인데, 자기의 결정을 그러니까 신에게 의지한 자기가 떠맡아야 할 그 엄중한 책임을 아, 나 내 책임은 없다. 하나님이 정했다. 신이 정했다. 이렇게 넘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과연 온전할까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추첨제도, 이것을 언제 시작됐습니까? 그 박정희 정권에서 시작됐죠. 박정희 정권 어느 사람들은 아직도 그 시대에 18년 내지 25년 군사정권 지배 활동안에 부하 그것을 지위를 축적한 계층들은 아직도 이제 박정희 시대를 찬양하고 하지만은 현재의 몰락, 후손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대단히 된 것 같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돼 있고, 보수 세력에서도 더 이상 용서받기는 어렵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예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좀 어떻게 인정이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추첨제를 도입한 것, 이런 것에 의한 것이 제가 보기엔 오히려 다른 뭐 이 세상의 정치 판단에서 뭐라고 뭐라고 하는 것들 다 전마다의 세력들 그것보다도 훨씬 더 큰 이제 하늘에 대한 죄 이것이 됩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윗선에서 하는 일이라 나는 모르다. 그러니까 그 여러분 그냥 세상에서 그 공무원이라든지 어디에다 무슨 부탁을 했는데 그럴 때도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뭐라고 부탁을 하니까 아, 그건 윗선에서 시키는 거니까 나는 몰라. 이런 사람들 들을 때 여러분 기분 좋습니다? 기분 안 좋죠. 이런 무책임하고 그냥 자기 그냥 복지부동 그렇게 하려는 사람. 그러니까 그 신의 입장에서 봐서도 똑같습니다. 근데 세상의 어떤 그 통치자가 최고 지도자가 중간 관리자를 자기 재량껏 어느 정도 뭘 처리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중간 관리자가 여기서 들어오는 요구, 민원, 고객 요구 이런 것들을 아, 죄다 그냥 난 모르겠다. 최고 관리자, 경영자한테 알아서 해주십시오. 알아서 해주십시오. 난 책임 없다. 이러면 이 사람 어떻게 됩니까? 중간 관리자? 응? 그냥 뭐가지 잘려야죠. 아무 소용도 없으니까. 응? 겉으로는 물론 이제 이 최고 권위자의 어떤 결정과 그 방향을 존중해야겠지만 그런 그 안전을 위해서 모든 것을 그냥 투명하게 올려보내가지고 자기 할 일을 하나도 안 하는 것. 국가의 지도자, 국가의 정책 지도자들은 바로 이게 하늘, 그래서 위탁받은 중간 관리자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그냥 결정하고 책임져야 될 것이 너무 무거우니까 올려보내요. 그러니까 이렇게 추첨으로 이제 난 뭘 했으니까, 뭐, 난 모르겠다. 그러는 어떤 정책 위반자, 정책 시행자, 이런 사람들은 난 모르겠다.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한 거다. 하고 그 책임을 회피하는 거, 자기가 해야 될 거를, 이런 자들은 전부 결국은 윗선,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추방돼야죠. 그러니까 그런 부류들의 이제 세상 어떤 관리 경영권은 이제 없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 근데 이게 실제로 이런 게 왜 더욱더 심각하냐면은 그 중학교, 고등학교 추첨, 물론 이게 제일 큰 겁니다. 중고등학교 추첨제. 그러니까 왜 그걸 당연히 학교에서 원하는 대로 학생을 선발하고 책임을 져야죠. 그 선발 기준을 잡은 사람들이 자기한테 학교에 가장 적합한 사람들을 뽑고 그것을 그에 가장 적합한 그 교육을 하고, 그리고 유치원 추첨도 유치원이 지금 시설이, 예? 좋은 시설은 부족하고 가겠다는 사람 많고, 그렇다고 부유층들만을 뽑는 유치원은 비난의 소지가 많다고 해서 추첨을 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그 소수 유치원을 옛날에 뭐 저희 그 지금은 뭐 그렇지만은 없어졌지만은 없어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사립국민학교, 사립초등학교 있었죠. 그때 상당히 그때는 이제 그 귀족화 이제 돼 있었다고 얘기 많았죠. 그리고 일반 초등학교들이 있었고 유치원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전혀 차이가 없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최고 고급 유치원이라고 해서 원한다고 다 가는 거냐, 그러니까 추첨이죠. 이런 것이 추첨으로 해서 상당히 마치 그냥 봉건시대 신분제도보다 민주적인 것처럼 위장을 하지만 하늘에 대한 죄는 오히려 그 부족하긴커녕 오히려 크면 크면 컸지 부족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제 봉건제도식으로 신분대로 그러니까 교육 환경을 지정해 주는 거, 이런 것도 물론 하늘의 뜻 누구로 태어나는 거를 중시하는 거니까 이게 민주제도의 지도자에 맞지가 않죠. 이런 제도들은 당연히 이거는 모두 다 동의하는 겁니다. 신분에 따라서 이렇게 태어난 가정환경에 따라서 교육 환경을 받는 거. 그런데 추첨에서 해서 받는 거는 이 지구상에서는 그 책임을 면하지만은 이것은 민주제도의 장점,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것에 조금도 영향을 주지 않는 겁니다. 다 하늘에서 지정해 주는 겁니다. 신분을 제조하는 것처럼. 이런 제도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과연 민주사회제도의 지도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우리는 그냥 마치 추첨해서 뭐 귀족한테 혜택을 안 줬다고 해서 무슨 뭐 그것을 눈 가리고 그냥 그렇게 보겠지만은 귀족사회, 신분사회가 그러니까 하늘에 그러니까 충실하지 못한 거, 어? 뭐 죄라면 죄, 그러니까 그런 것을 물론 이제 근대 이제 주류 종교들은 전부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 다 신분 평등을 주장하셨으니까 그것에 어긋난 죄는 맞죠. 귀족 문벌제를 운영한 거. 하지만 추첨으로 한 거는 그것도 똑같이 하늘에 대한 죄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더 크죠. 그러니까 예, 더욱더 지금 최근에 충격을 받은 게, 그러니까 장애인 직업학교라는 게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이제 고등학교 과정 정도까지 그러니까 보호적인 필수 교육을 했죠. 근데 장애인 아무리 요새 대학이 뭐 많다지만은 그렇다고 뭐 그런 학문 교육을 시킬 수는 없고, 하지만 자립하기는 아직 부족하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직업학교가 있습니다. 예, 직업학교 참 좋은 것이죠. 장애인, 예, 예, 주로 정신장애인 직업학교. 근데 이것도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원한다고 다 갈 수가 있는 게 아니고 추첨을 해야 갑니다. 아니 이것에 더욱더 이게 필요하고 이 제도가 필요하고, 예, 그 과정을 공부하면 더욱더 인생을 더 낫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애인들을 가정 형편과 본인 자질 성향 그걸 판단해서 선발을 해야지 이걸 왜 추첨을 합니다? 합니까? 그러니까 그 입시제도, 고등학교 입시제도 이런 것도 다 물론 성적 만능을 자꾸 이렇게 비난하는 그것이 이제 추첨제로 돌아가게 하기 위한 그런 이제 구실 삼아 그랬지만은, 그러니까 반드시 성적이 아니라도 각 고등학교들이 자기 나름대로 기준을 잡아가지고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입시 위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그걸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이제 그 특성화가 되다 보면 또 성적 우수 학교가 나오고, 그렇다면 또 특정 민족이 더 그러니까 우위를 차지한 데에서 그 어떤 다른 민족, 학문과는 좀 다 그 거리가 있는 민족이 또 반항을 하게 되기 때문이죠. 이런 것들을 자꾸 무마하다 보니까 모든 것이 추첨 만능이 됩니다. 그러니까 추첨 만능. 아니 이렇게 추첨 만능의 사회에서 세상에 하느님이 정한 거, 하늘이 정했는데 내가 뭐냐, 대통령이든 교육부 장관이든 뭐 떳떳한 뭐 그냥 이거에 대해서는 뭐 다른 뭐 자잘한 뭐 그에 비하면 자잘한 교육기관의 비리 같은 거는 뭐 비장한 각오로 그냥 뭐 때려잡자고 이렇게 한다면서 이 추첨 만능의 이런 제도, 이거에 대해서는 문제의식을 갖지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이러한 나라, 이런 세상에 과연 이제 장기적인 축복을 받을 수 있는가, 이런 것이 앞으로 심히 걱정되는 것이고, 또 이런 거에 자꾸 또 시비를 건대면 그게 어떠냐. 그럼 왜 도박은 왜 금지합니까, 여러분? 어? 아니 강원랜드에서 몇 억을 쓰든 말든, 몇 억을 따든 말든, 아니 그 친한 사람 대여섯 명끼리 어디 들어가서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자기들끼리 돈을 따서 잃든 말든 그걸 왜 금지합니까? 이 도박을 금지하는 것 자체가 그 제도, 법률 제도 사회에서, 우리 국가에서 이런 이제 신의 뜻에 그 의지해 가지고 자기의 그 복락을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거, 로또가도 물론 그렇지만 그거는 그 최소한의 그 필요악으로서 그러니까 뭐 사회 뭐 기부한다 그걸로 합리화되고 있지만 그것도 아무리 기부를 해도 권하지는 않지 않고 있습니다. 권하지는 않고 있죠 지금. 예? 그런 것을 예, 제도적으로 권할 수는 없으니까. 하여튼 도박을 금지하는 그 이런 제도와 일관성이 되려면 그 교육에서의 도박 추첨, 교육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러니까 여러 분야에서 지금 뭐 아마 이제 그 응? 무슨 뭐 청년 뭐 지원금, 뭐 노령 지원금 이런 것들도 아마 적게 주자니 별로 도움이 안 되고 많이 주자니 예산이 부족하고 그러니까 추첨, 사실상 거의 추첨이나 비슷한 어떤 선발 기준 뭐 그런 걸 아마 많이 범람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서울에서도 그 청년 뭐 수당 이게 나오는데 이게 50만 원씩 전부 주려면 엄청 크고 그렇다고 5만 원씩 모든 청년에게 줄 수도 없고 선발하는데 그러니까 현재 뭐 시범적으로 아마 이게 추첨일 겁니다. 거의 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반응을 봐가지고 나중에 본다. 근데 이런 상태가 상당히 오래 갈 거로 예상이 됩니다. 예산이 전부 확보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결국 교육을 제도 비롯해서 이게 많은 사회 제도의 추첨으로 이제 이렇게 모든 것을 정책 책임자들이 자기의 결정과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신의 뜻이니 나는 책임 없다. 이런 한마디, 이런 태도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런 것을 그런데 그 어느 여야 정당 어느 한쪽이라도 보다 좀 이제 가까운 어떤 생각을 가진 것이 있어가지고 아 이것은 진짜 우리 인간 사회의 뜻에 위배되니까 어떻게 개선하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 정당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당들이 뭐 진정한 보수 정당이 없다 그런 소리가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잡다한 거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보수 정당이든 이러면은 진짜 하늘을 두려워하고 신을 두려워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추첨 만능의 제도에 대해서 분명히 정치권에서라도 뭐라도 경고를 해야 되는데 하다못해 정치 쪽에서 안 한다면은 종교인이라도 해야 되는데 아직 크게 들리지는 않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너무 뭐 구체적인 세부사항이라서 그런지도 모르지만은, 그러지만은 예전에 김수환 추기경 최근에 10주기 됐다고 해서 뭐 그리워하고 그랬는데, 사실 김수환 추기경 그런의 시대에는 그 대립이 아주 구체화되어 있고, 그리고 비교적 뭐 선악으로도 이게 몰아붙여도 될 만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좀 이런 말씀해서 뭐하지만 지도자 되기가 그 나라의 어른 되기가 쉬웠습니다. 어? 어떤 그런 이제 이해관계에서 그 독립될 수 있으면 옳은 소리 하면 되니까요. 예, 글로벌하게 봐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게 논리로 세상을 자꾸 얘기하기가 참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 추첨제도, 하늘의 뜻에 어긋나는 이러한 제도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나라가 되어야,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하늘의 뜻을 받고 번영하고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리라고 믿습니다.